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형님들. 자, 오늘 컨텐츠는 구독자 형님께서 맡겨주신 신화변신 TJ입니다, 형님들. 자, TJ 쿠폰으로 1회, 그리고 실패했을 경우에 합성으로 1회 총 2번 도전할 수 있고요. 자, 우리 본주님 계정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중립으로 거의 뭐 이제 리셋만 하신 분 같아요, 보니까. <clears throat> 근데 장비가 좋죠. 8악장 각인이지만, 야, 린드뷰 린네리어까지. 부츠는 조금만 올리네요. <laughs> 자, 근데 민첩 각반하고 뭐 은날 이렇게, 어이구, 영웅 티셔츠, 경갑 이렇게 다 있습니다. 아우, 악세 좋네요. 축7. 그리고 요거 구독자님 제가 이거 빼드릴게요, 형님. 이거 빼셔야 돼요. 귀걸이를 바꾸셔야 합니다. 왜냐면 이 귀걸이가 이제 능력치가 없어졌거든요. 예, 컬렉션에 투자해야 됩니다. 여기는 불길을 껴주고, 자, 축7 불기, 축7 검기, 축7, 어휴, 쌍용만에 5민팔, 축6 용팔, 5룬 3영웅룬 776. 아우, 장비 훌륭한데요, 형님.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TJ 쿠폰 신화변신 성공부 카드 선택, 그리고 실패 보상은 보유하고 있는 걸로 하면 되겠죠. 왜냐면 한 번 더 도전하셔야 되니까. 아, 근데 우리 구독자 형님이 달질이 없으시네. 이야. 자, 그러면 보유하고 있는 거 총 5개 선택했고, 성공했을 경우에는 신화여정. 자, 갑니다, 형님들. 우리 구독자 형님의 손농부한테 맡긴 첫 번째 컨텐츠 신화 TJ 3, 2, 1. 자, 어차피 TJ 확률은 굉장히 낮습니다. 합성에서 나와야 돼요. 합성에서. 자, 확정 받고, 지금 본주님께서 신화를 총 2번 도전하셨네요. 자, 이게 진짜죠? 자, 잠시 저만의 장소로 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제가 도펠갱어를 띄운 곳이 있거든요, 형님들. 도펠 띄운 저 장소로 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인 채우고, 아인 채우고. 자, 갑니다, 형님들. 3, 2, 1. 과연 본주님은 오늘 신화를 가져갈 수 있을 것인가? 고! 좋아요. 중복이죠, 형님들. 중복입니다, 중복. 자, 제포평 아꼈고요, 형님들. <laughs> 자, 사실은 이 구독자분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제 친구거든요. 친구야, 미안하다. 자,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보시면 우리 친구가 부탁한 게 요 차이야 문양 네 번째 거 뚫어달라 했는데요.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성공률 10%. 자, 변신 합성이 12%인데 <laughs> 실패했죠. 하지만 이거라도 돼서 좀 친구한테 면목을 세워보겠습니다. 3, 2, 1, 고! 실패. 자, 바로 갑니다. 3, 2, 1. 됐다! 좋습니다, 형님들. 자, 사이야 문양 4단계 자물쇠 성공했습니다. 자, 두 번만 성공했죠. 그래서 포인트를 아꼈기 때문에 우리 본주님께서 다른 문양에 추가로 투자하실 것 같습니다. 자, 만약 오늘 여기서 <laughs> 여기까지 실패했으면 저는 구독자 한 명과 친구 한 명 잃을 뻔했겠지만, 그나마 이제 리셋만 전문적으로 하는 우리 지인이기 때문에 요거 하나가 있어서 최소한 체면치는 한 것 같습니다, 형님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녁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자, 감사합니다, 형님들.